이번 시간에는 과학교육론에서 가장 핵심인 과학교수 학습 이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학습 이론은 심리학과 철학을 바탕으로 어떻게 학습자가 학습을 해 나가는지 또는 학습을 이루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이론적 체계라고 볼 수 있고, 보통 학습 심리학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학습 이론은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발달해 왔는데, 그 첫 번째가 행동주의, 두 번째가 인지주의, 세 번째가 구성주의입니다. 행동주의는 바람직하고 지속적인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학습에서 자극을 체계적으로 제공하는 것에 관심을 두고 있고, 인지주의는 학습자의 인지구조의 변화를 위해서 어떠한 물리적 환경을 제공하느냐 또는 신체적 성숙을 일으키느냐, 이런 쪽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인 구성주의는 학습자가 지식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즉 개념을 변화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교사와 학생의 관계, 학생과 학생끼리의 관계, 학습자와 그 다음에 학습 내용의 관계, 이와 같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알아보는 과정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